안녕하세요, 쁘띠허브입니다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0.12.1 베타 빌드 11을 소개할 건데요. 네, 일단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 일단 평지가 좋겠죠? 자, 여기 일단 추가된 게 있는데 황금사과도 있고요. 황금 당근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포션이랑 블레이즈 가루도 있어요. 그리고 무엇보다 건 인챈트 병이랑 마법이 부여된 책이랑 대박 포션이 추가가 되었습니다. 원래 좀 더 일찍 소개해드리려고 했는데 시간이 안 나서 지금 소개해드리네요. 그리고 보트가 원래 한 종류만 있었잖아요. 근데 되게 다양해졌고요. 이렇게 지옥에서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게 지옥에서 생성되는 것도 아닌데 제건 지금 안 돼요. 지옥이 아니라서. 카스턴인데 그래도 돼요. 왜 안 되지? 뭐지? 렉 걸렸나? 자, 그리고 갑옷이 추가되는데요. 사슬 갑옷 추가됐고요. 그리고 제일 큰 게 뭐냐면 지옥 아시죠? Obsidian. 어머. 이게 길이는, 가로는 똑같이 해야 되는데 길이는 상관이 없거든요. 길을 예를 들어서 이렇게 높게 한다. 그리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, 아야, 크리에이티브라서 아프진 않지만 난 아프다. 그리고 조약돌을 설치해줍니다. 그리고 이게 불편한데 이게 그거 날려고 하면은 이거 오른쪽에 있는 게 보이시죠? 그걸 이렇게 딱 눌러야 돼요. 그리고 그래, 라이터. 지옥문 항상 되게 길죠? 지옥에 왔습니다. 여기 다이아몬드도 있고 용암이 있습니다. 그거 던거든요. 한번 찾아볼게요. 지옥이 별로 안 좋은 데로 올라온 것 같아. 던전이 안 보이네. 아, 이쪽인데? 아니, 이 흔적. 던전이다. 여기 던전 있어요. 한번 가보겠습니다. 난 과격한 여자니까. 펀치 펀치. 어머. 아니었어. 여기 있네. 난 과격한 여자니까 펀치 펀치. 뭐야 이게. 실망했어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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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그래, 역시 실망할 리가 없지. 어? 없을 리가 없는데. 왜 없지? 왜 안이 텅 비어 있는 거지? 아니, 비어 있네요. 아쉽다. 그럼 마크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안녕히 계세요.